정배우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 정배우 아저씨예요. 오늘은 노전설 2연속 그랜드 도전 12승 꿀deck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노전설 호그라이더 덱이고요. 상자 오픈을 바로 하고 경기 보시겠습니다. 상자 오픈 가시죠. 22,000원 레전탑 엘바 파이어 스피릿 해골병사 바바리안 감자 머스켓. 오 나이스. 아 나이스. 광구 나이스 좋고요. 경기 바로 보시죠. 네, 그러면은 그랜드 도전에서 바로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며칠 전에 추천 덱 하나 올렸었잖아요. 볼러 무덤 덱. 근데 그거 올렸는데 그 댓글로 볼러 레벨 낮은데 어떡할까요, 정배우님? 독이 레벨 낮은데 어떡할까요? 아니면 무덤이 없는데 어떡할까요? 요런 댓글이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노전설 2연속 12승 꿀deck을 들고 왔습니다. 요것도 진짜 괜찮아. 이렇게 들어가주고 나이스. 잘 들어갔죠? 번개 들어가도 되는데 두 대. 오케이 나이스. 머스켓 놔주고. 오 오케이. 그럼 감전 써줘야겠네요. 아이고 야 많이 맞겠다. 오케이, 그래도 괜찮아요. 얼음골렘하고 뒤에 호그라이더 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머스킷하고 요거 세 개 조합이 진짜 좋거든요. 또 들어가 주면은 화살 날려주고 싹 막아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얼음정령. 아 이건 안 쓸게요. 그냥 오케이 안 써도 되고. 대기. 이 덱도 정배우가 강추합니다. 진짜 괜찮은 덱이야. 여러분들 요 덱 쓰시면서 그랜드 도전 12승 성공하시고요. 노전설 덱이니까 이제 뭐 그런 거 없겠지? 뭐 머스켓이 레벨 낮은데 어떨까요? 호그라이더 잘 못 쓰는데 어떻게 하죠? 뭐 요런 댓글 없겠지? 오케이 잡고 뭐 안 써도 되죠? 잡고 바로 자 갑시다. 역공 감전 써주고 나이스. 골렘 덱이 없구나. 어쩐지 주 덱이 없었어. 주 유닛이 없었어. 깜짝 골렘이네. 깜짝 골렘. 화살 써주고요. 미니언 패거리 개꿀 nice. 머스켓 잡고 깔끔하게 막았죠. 나이스. 그건 그냥 안전하게 번개 써줄게요. 어차피 20초 남았기 때문에 감전까지 써주고 싹. 화살 써보지만 안되죠. 바로 얼음골렘, 앞 얼음골렘 들어가고 뒤에 호그라이더 미니언 패거리 싹. 오케이.
그러면서 깔끔하게 승리합니다. 여러분 덱 어때요? 괜찮죠? 얼음골렘하고 호그라이더는 진짜 사랑이야. 자, 갑니다. 노전설 호그덱. 이렇게 바로 가지고 라바 왼쪽 빠졌으니까 오른쪽 조금 무리해서 들어가 줄게요. 이건 감전 들어가야겠다. 오케이, 좋죠. 깼는데 일단 깨긴 깼는데 막는 게 중요하거든요. 막는 게 중요한데, 아스로 막아주고 요거를 못 막겠다. 왼쪽 버려야겠는데? 왼쪽 버리고, 아이고야, 이거 안 좋은데? 오케이, 그래도 킹타워 반피까지 깎았죠? 그래도 뭐 할만한 상황? 폭탄병 가자. 싹. 아하. 아우, 해골군대 아프다. 씨. 한 대도 못 때리겠네. 라바를 한번 맞고 가야 될 것 같아. 들어와. 그렇지. 킹타워 노리겠지. 좋지 않아. 오케이. 임페르노 드래곤 버렸어요. 그래도. 야야야야야. 아, 야, 씨, 이거. 오케이. 감전. 감전 들어가주고, 싹. 깔끔하게 막았고. 1658. 요거는 뒤에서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가고, <clears throat> 번개랑 같이. <clears throat> 임페르노 타워 깔아주고요. 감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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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고. 그렇지, 역공 가자. 해골 군대를 뽑을 거거든? 안 뽑네? 한 대, 두 대, 세 대, 오케이. 번개. 번개 두 방 들어가면 끝나죠? 번개 타이밍만 좀 잘 보면 되는데, 화살로 막아주고. 오케이, 막았죠? 막고 감전찍 번개. 나 이제 저거 못 잡냐? 오케이, 잡고 나이스. 번개 한 방이면 끝납니다. 그냥 패순환 빨리빨리 해주고 그냥 번개만 받아서 그냥 감전 버리고. 네, 요렇게 번개 들어가면 끝나죠? 아, 나이스. 노전설은 사랑입니다. 그랜드 도전 3승 깔끔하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성 이모티콘 중인가? 이건 그냥 감전 써. 감전 쓰고. 오케이, 좋습니다. 화살. 오, 복제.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좋은 시도였어. 좋은 시도였습니다. 이모티콘을 풀어주지. 오케이. 머스켓과 호그라이더, 얼음골렘, 그리고 번개의 조합. 노전설 12승 덱. 아이고. 와, 감전까지 굳이 쓰네? 이건 그냥 들어가야죠, 그럼. 해골 군대 뽑나요? 싹. 얍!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죠. 수학. 수학. 오케이, 214. 오, 그랜드 도전에서 복제를 활용한 덱을 쓰시는 분입니다. 아, 이러면 또 파볼 또 들어올라나? 화살 그냥 날려줄게요. 아, 머스켓이 있는데 굳이 이렇게 들어갈 필요 없거든요. 화살 빠졌다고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머스켓이 살아있기 때문에 가겠습니다. 인페르노 타워도 정리해줄 수 있고. 오케이. 싹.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화살 한 방에도 죽기 때문에. 이러면 감전 한 방에 죽죠? 이걸 깨네? 이걸 깨네? 나이스. 여러분, 이 덱 진짜 좋지 않아요? 와, 정배우가 진짜 강추합니다. 진짜 강추하는 덱. 아까 그 며칠 전에 덱 올렸던 거에서 너무 전설이 없다고, 무덤도 없고 볼러 레벨이 낮고 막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건 그냥 맞을게요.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번에는 정배우가 노전설, 시청자의 의견을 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크리에이터라면. 해서 정배우가 노전설 12승 덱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덱 진짜 좋아. 이거 봐. 상대방이 약간 개그감으로 하는 거 같긴 한데 마지막을 뭐 어쨌든 이겼으니까.
끝났죠? 왠지 복제했을 것 같아. 죽어라! 복제도 타이밍 살짝 늦었죠. 네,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네, 오늘 정배우의 추천덱 노전설 호그덱, 노전설 호그덱으로 그랜드 승리하시길 바라겠고요. 정배우는 매일 저녁 6시에 찾아뵙겠습니다. Bye!
I'm hooked on a feeling. I'm high on believing that you're in love with me. Lips are